난 너와 가족이 되고 싶어.
MBC 옷소매 붉은 끝동은 탄탄한 스토리와 배우들의 열연으로 매회 시청자들의 설렘과 눈물샘을 자극하며 전 세계적으로 사극 열풍을 불러일으켰습니다. 수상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예, 옷소매 붉은 끝동을 제작한 제작사 위메이드 대표 이현욱입니다. 저희 옷소매 붉은 끝동이 이렇게 사랑을 받게 해준 여러분들이 있었기에 더 영광이 더 큰 것 같고요. 이 작품을 함께 해주신 저희 정지인 감독님, 송현아 감독님, 정혜리 작가님한테 감사하고 우리의 주 출연자인 이준호 배우님, 이세영 배우님한테도 감사의 말씀 전합니다. 이 작품을 같이 할 수 있게 하셨던 많은 분들한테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현장에서 함께 고생했던 저희 위메이드의 식구들도 너무 감사드립니다. 또 개인적으로 아빠가 이제서야 드라마를 하는구나 라고 얘기해줬던 우리 아들 이지성, 이지원, 그리고 사랑하는 우리 아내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또 올라온 MBC 드라마본부 정진입니다. 네, 작품상까지 이렇게 받게 될 거라 정말 생각을 못했는데 정말 매니지먼트 협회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이 자리에 지금 함께하지 못했지만 제작에 참여하셨던 저희 MPO 표정록 대표님이랑 그리고 MBC의 김호영 CP님 정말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사실 200여 명에 가까웠던 저희 옷소매 붉은 끝동에 준호 씨를 비롯한 모든 배우들과 스태프들이 모두 다 같이 받은 상이라고 생각하고 지금 각자의 자리에서 열심히 일하고 있을 그분들께 이 영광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해 주셔서 감사합니다.